아, 일어나서 캐스팅이지. 아, 좀 캐스팅 조금씩 아쉽다. 입질. 오케이, 왔어! 야! 뭐야, 이거? 가물치인가? 뭐지? 렁콩가? 아, 가물치네. 아, 메기인가?
오.
가물치다. 아.
오, 가물치.
와, 캠 좀 보여주시면 안 될까요? 죄송합니다.
네.
와, 큰데요? 팔십 넘겠는데?
오.
가물치였구나. 형님! 팔자 가물치! 와.
와.
자, 보이십니까? 일단 좀 육지로 옮겨주세요. 아, 가물치였구나.
아, 저도 방금 털렸는데, 사자 넘는 거.
어, 힘 쓰는 거 봐, 이 새끼. 부들부들하네. 자. 자. 이야, 씨. 와.
어우, 징그러, 가물치.
아, 겁나 크네. 이거 완전, 완전 육지로 가서 꺼내놔야 될 것 같은데요?
진짜로 할까요?
조금만 더 주세요. <laughs>
카메라맨.
와. 와. 칠십은 되겠다, 이거.
오, 어! 오!
아, 빠졌어.
빠졌어!
와.
빠
와, 씨. 깜 때려 갔어. 아, 아파.
여기 숨어있나?
아, 씨, 저거 집에 갖고 와서 먹으려고 했는데. 고아 먹으려고 했는데. 와, 씨.
아, 가물치.
진짜 아깝다.
무한천 가물치 처음 보네?
와, 진짜 크죠?
네.
칠십은 될 것 같은데?
아, 칠십, 칠십 넘을 것 같았어요.
와. 아, 감사합니다. 와, 씨, 너무 아쉽다. 내, 내, 내 생애 첫 가물치인데, 팔십 넘는. 와.
와. 와, 거의 팔십. 예, 그냥 몸뚱이 그냥 손으로 잡고 있었어요. 와, 뺨 때리고 도망갔어. 아, 계속 저기서 엄청, 어마, 저기 버드나무 앞에서 이제 어마무시한 계속 피딩을 하더라고. 아, 아, 일로, 일로 올라갈까 하다가 그냥 절로 채, 가방인데도 나가려고 그랬거든. 아, 개 아쉽네. 내가 봤을 때 저기 배스 없어.
이쪽이 많을 것 같아요.
저기야?
네.
아, 씨. 주댕이만 손 안 넣으면 되잖아, 가물치는. 원래 아가미 쭉 잡고 벌려가지고 넣고 가려고 했는데. 아, 보셨어요, 형님? 나온 거? 겁나 크죠? 아, 씨. 아, 개빡치네. 별로 안 무섭게 생겼던데요?
이빨을 봤어야지.
어.
이빨을.
아.